벌써 반년이 지나갔습니다. 시간이라는 것이 붙잡지도 못하고 또 저축도 못하고 또 나누지도 못하는 그런 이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월의 흐름 앞에서 우리 그저 속수무책으로 바라볼 뿐입니다. 우리 성도의 삶이 무엇일까? 바로 지혜로운 삶은 이렇게 시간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초는 1분 1초라도 아껴서 성실하게 사는 것이 성도의 지혜라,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을 구분하는 기준이 무엇일까요? 이렇게 묻는다면 여러 가지 말이 있을 겁니다. 주일날 교회 가는 것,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또 헌금하는 것, 아마 이런 것으로 아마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은 교인과 아니라는 어떤 표시는 나겠죠. 그러나 정말로 성실한 성도냐 아니냐, 그 차이는 뭐냐? 바로 감사를 할 줄 아느냐 아니냐, 그 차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감사 하나가 성실한 교인과 또 불성실한 교인, 또 좋은 교인과 나쁜 교인을 구분하는 그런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감사는 단순한 고마운 마음을 가지는 것만이 아니라 이렇게 참신자 되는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는 그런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 삶에서 감사가 얼마나 넘치느냐 아니냐, 여기에 따라서 하나님이 나를 영화롭게 받으시느냐 아니냐, 그런 어떤 구분도 되겠죠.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평생을 감사드리면서 하나님 영화롭게 하시는 믿음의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즉 이스라엘 백성이든 오늘날 우리든 간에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 감사 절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맥추 감사절입니다. 이 맥추절은 밀을 수확하고 감사하는 그런 절기로서 농사 짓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전혀 생소한 일이지만 하나님은 이 날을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왜 그럴까라는 의문점을 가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진작 이 날 지키라는 그 뜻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왜 그렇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 날을 지키라는 말은 뭐냐? 다른 게 아닙니다. 종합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를 잊지 말라는 뜻으로 이 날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뭐냐? 바로 은혜를 기억하느냐 잊고 사느냐, 그것일 겁니다. 늘 받는 것에 익숙한 사람은 조금만 부족해도 늘 불평이지만은 드리기에 익숙하고 베풀기에 익숙한 그런 사람은 항상 무엇을 주셔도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내게 가져가셔도 주셔도 감사하고 내가 병이 걸려도 감사하고 아픔이 와도 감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감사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늘 감사를 아는 사람에게 결코 어떤 방해물도 그의 신앙과 앞길을 막지 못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 이거죠. 항상 기뻐하고 늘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 세 가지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 삶에서 기쁨을 찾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기도로 시작하고 상황에 관계없이 감사하지 않는 모습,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왜 이 세 가지를 하나님 뜻이라고 하실까요? 아마 이런 이유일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잊고 살아가고 기도에 소홀하며 감사를 잊고 살기 때문에, 늘 불평으로 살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한 것이 아닌가 나름대로 추측해 봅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은 우리 성도들은 이 세 가지를 항상 삶에 적용시킴으로써 하나님을 늘 기쁘시게 해드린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핵심 말씀되는 감사, 왜 우리는 감사를 늘 해야 할까? 여기 대해서 우리가 이유를 찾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감사할 때 우리에게 구원의 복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보면은 10명의 문둥병자가 병고침 맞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 문둥병, 가장 무서운 질병이죠. 하늘이 내린 병이라 해서 이 병 걸린 사람은 정말로 사람 취급받지 못하는, 동물보다 못한 그런 취급을 받았죠. 이 문둥병자가 마을에 들어가면은 누구든지 돌을 던져서 죽여도 그 사람은 살인죄를 적용받지 않을 정도로 이 병은 무서운 저주의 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10명이 한날 동시간에 주님의 은혜로 치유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때 치유받은 사람들은 제일 먼저 제사장 찾아가서 내 몸이 나았다는 것을 확인하고 확인증 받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일상생활에 복귀할 수 있었거든요. 10명이 이 확인 받으러 가던 도중에 한 명이 돌아왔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를 고쳐주셔서, 이렇게 감사를 표했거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오늘 말씀의 핵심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당연히 여기는 사람에게는 이것이 감사할 게 아니겠죠. 뭐 다 치유받았는데 왜 내가 감사해야 되냐. 그런데 그 한 사람은 돌아와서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감사 하나가 그의 영혼을 구원하는 귀한 역사를 이루게 됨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삶 속에서 늘 우리는 감사한 것을 잊고 당연히 여기며 사는 모습을 많이 보죠. 부모는 당연히 자녀를 양육해야 되고 남편은 당연히 가정을 책임져야 한다. 모든 삶에 이 당연이라는 단어가 내 삶의 중심이 될 때 우리는 절대 감사를 모르고 살아가게 됩니다. 물론 우리 부모와 남편은 그렇게 해야 할 의무가 있지만은 그 의무를 혼자 힘써 감당하라고 당연하게 여길 때에 부모의 은혜를 모르고 남편의 수고를 모르는 그런 가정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늘 불평이 넘치죠. 왜 우리 부모는 남부모처럼 풍성하게 안 해주시나? 왜 우리 남편은 돈을 많이 못 벌어오나? 막 이런 불평이 넘쳐나게 될 겁니다. 그러나 당연히가 아니라 나 위해 수고하시는 부모님, 나 우리 가정에 수고하시는 남편, 아내, 이것을 감사히 여길 때 우리 가정이 화목하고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면 당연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했는데 그 감사 하나의 결과가 어떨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10명이 치유받았는데 나머지 9명 어디 갔느냐라고 주님 물으셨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온 자는 너 외에는 없느냐? 주님의 도리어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고 선포하십니다. 나머지 9명은 병은 고침받을지 모르지만은 그들은 영혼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돌아온 이 사마리아 사람은 몸도 구원받았지만은 영혼까지 구원받는 역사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감사 한마디가 이렇게 나의 영혼을 구원받는 역사를 이루게 됨을 우리가 안다면은 내 삶에서 결코 감사가 결코 소홀해서는 안 될 것임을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도 감사보다는 늘 불평, 불만 있는 사람이 참 많지요. 입만 떼면 교회 불평입니다. 우리 목사님은 어떻고 저떻고, 우리 장로님은 어떻고 저떻고, 어느 권사는 뭐 어떻고 어떻고, 아무튼 늘 교회 교인들 불평 넣는 그런 교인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그분은 감사가 넘치는데 늘 그분은 감사를 몰라요. 항상 불평이라. 왜 그럴까요? 바로 내가 받은 은혜를 당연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내 모든 삶의 모든 것을 당연히 여기면은 절대 감사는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뭐 남들 다 받는데 뭐 나 혼자 뭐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남들도 다 하는데 라는 그 생각이 그를 지배하니까 그는 받은 것에 감사보다는 받지 못한 것에 부족한 것에 늘 초점 맞추며 불평을 늘어놓는다는 것이죠. 오늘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그 뜻이란 말은 뭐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작은 것에, 남이 모르는 것, 아주 세미한 것, 소소한 것에 감사함 잊지 않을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는 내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판단할 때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진짜 감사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내 손에 쥐어주셨고 내 가정에 채워주셨고, 이것이 감사거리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남이 깨닫지 못하는 것, 알지 못하는 것을 내가 깨닫고 거기에 감사할 때 바로 여기에 주의 축복이 넘침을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내 눈을 들어서 내 귀를 열어서 내 마음을 활짝 열고 베푸신 은혜 감사거리를 찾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만이 내 삶에 더 큰 축복이 넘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왜 감사를 하셨는가? 감사하는 사람에게는요, 주위에 늘 좋은 사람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인색한 사람 주위에 좋은 사람 없지요. 우리 말대로 참 짜다, 자린고비다, 소태다 이런 사람이 있죠. 베풀 줄 모르는 사람, 이런 사람, 또 이런 사람은 항상 불평도 많아요. 하여튼 불평은 희한한 것을 다 몰고 옵니다. 불평 많은 사람은 인색하고, 인색한 사람은 감사를 모르고 늘 남을 비난합니다. 그런데 늘 베풀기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또 감사가 배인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 주위에는 또 좋은 사람이 넘칩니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람은요, 나는 비록 성격이 별로 안 좋아도 내 친구는 좋은 성격 가진 사람을 원하는 것이 희한하죠. 자, 그래서 감사 인색한 사람은 당연히 베품도 인색합니다. 이웃에게 인색한 사람치고 감사하는 사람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늘 불평하고 남이 잘 되면 항상 시기 질투하죠. 이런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더불어 감사를 모르는 집안에 그 집안에 흥할 일도 없을 것이고, 감사를 인색한 교회에 절대 부흥 성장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내 가정이 흥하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가 주 안에서 성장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항상 우리 모두가 감사의 인색해서는 안 될 겁니다. 무엇을 당해도 감사하고 어떤 일을 당해도 감사하고 감사가 넘쳐나야 될 겁니다. 감사도 습관이지만 불평도 습관입니다. 여러분, 우리 입에서요 습관적으로 나오는 말들이 있잖아요. 생각하지 않고 막 나오는 말들, 이것들은 모두 내 마음에 품은 것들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욕하는 사람들, 그 속에 욕이 차 있기 때문이고, 습관적으로 아 그래, 그렇지, 아 참 좋다, 늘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 말을 한 사람들은 항상 그 마음에 긍정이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감사가 습관인 사람의 가슴 속에는 늘 감사가 묻어 있고요. 습관적으로 불평한 사람의 가슴 속에는 늘 불평이 묻혀 있습니다. 입만 떼면 불평하는 사람, 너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여기며 비난하고 판단하는 사람은 자기가 내뱉은 말대로 절대 복이 임하지 않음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교회 발걸음 많이 옮겨도 이런 사람에게 절대로 하늘의 축복은 열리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 말이 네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뱉은 말, 이 말이 주의 귀에 들립니다. 들으시 주님께서 내가 뱉은 말대로 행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우리가 어떤 말을 내뱉어야 할까요? 어떤 말이 내 입에서 습관적으로 나와야 할까요? 바로 감사, 은혜, 축복, 영광, 이런 말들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 말들을 가슴에 품는 사람, 바로 믿음이 좋은 사람이요. 믿음 좋은 사람이 항상 이런 것을 품고 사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가 넘치는 사람은 그 인생도 성공으로 귀결이 되지만은 불평 넘치는 사람의 인생은 그 생각대로 인생도 비참한 결과를 만들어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결과는 바로 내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바로 내가 감사로 사느냐 불평 사느냐, 여기에 따라서 인생이 결정됨을 기억하시면서 늘 하나님께 감사로 살아가시는 송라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부모가 감사가 넘치면 그 자녀들도 감사가 넘칩니다. 감사는요, 전염병이에요. 불평도 전염병입니다. 부모가 입만 떼면 불평하면은 자녀 역시 그대로 입만 떼면 불평하지만은 부모가 입만 떼면 감사, 축복할 때에 그 자녀의 마음속에도 그것이 자라나서 귀한 감사 열매가 자라게 되는 겁니다. 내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부모가 먼저 감사의 열매를 심으십시오. 축복의 열매를 심으십시오. 반드시 그 자녀에게 축복의 귀한 열매가 자라나서 그 귀한 열매를 평생 먹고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느 심리학자가 말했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성공을 부르는 습관들이 뭉친 결과이고, 실패한 사람은 실패를 부르는 습관들이 뭉친 결과라, 그렇게 말을 했어요. 즉 불평, 불만, 원망, 저주가 뭉치면은 당연히 실패라는 열매가, 실패한 자식을 낳고 그 인생 역시 불행한 인생을 스스로 만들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습관을 가지냐에 따라서 자신의 인생과 미래가 결정이 됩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내 마음에 감사함이 쌓여 있어야 하고, 내 생각은 무엇을 보든지 무엇을 생각하든지 늘 긍정적인 모습으로 생각을 해야 하며 내 가슴은 늘 감사를 품어야 합니다. 이처럼 늘 감사를 알고 감사를 표할 줄 아는 사람에게는 그에 걸맞는 감사의 만남도 주어짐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긍정 모드 살아갈 때 나에게는 바로 긍정 모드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내 주위에서 나를 도와주고 나도 도와주고, 그래서 함께 협력하면서 아름다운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감사한 사람에게는 항상 인생에 좋은 사람들이 나를 만나줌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감사로서 인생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믿음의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감사하는 사람은 육신의 건강도 넘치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감사가 있으면 늘 긍정 모드로 산다는 그런 말이 되겠죠. 마음이 태평한 사람, 모든 것을 늘 좋게 여기는 사람에게는 절대 악한 영이 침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영혼도 몸도 건강해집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거예요. 암에 가장 잘 걸리는 직업군 중에서 수학 선생님들, 그리고 과학 선생님들, 회계사, 세무사 등이 있습니다. 이 직업 가진 사람들은 모든 것을 완벽히 끝을 내야 되거든요. 끝이 맞지 않을 때 그들은 항상 스트레스를 받고 삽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고민도 많이 하고 걱정 많이 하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큰 병이 오는 것은 당연한 결과라고 봅니다. 그리고 병에 걸려도 감사가 넘치는 사람은 그 병도 너끈히 극복할 힘을 가지지만은 늘 부정적인 사람은 그 병을 이기는 경우가 거의 없다는 것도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었어요. 내가 왜 이 병에 걸려야 되는가? 내가 무슨 큰 죄를 지었다고 이 병이 걸리는가 하면서 자기 병 걸린 것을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에게 원망을 돌립니다. 제가 아는 환자들 대부분이 바로 이런 마음을 품고 있더라고요. 면역하면은 내가 왜 걸렸는데, 내가 왜 무슨 죄를 했다고 이렇게 큰 죄 지었다고 이 병 걸리느냐 하면서 내 병 걸린 것을 바로 이렇게 타인에게 원인 돌린 것을 보게 됩니다. 그 환자 대부분이 다 치유되기보다는 이 땅을 끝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믿는 사람들 한 무리와 믿지 않는 사람 한 무리를 나누어서 한 곳에 침을 뱉게 했어요. 이쪽에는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그리고 그 침에다가 세균을 침투했더니 믿는 자들의 침에 침투한 세균은 며칠 못 가서 다 죽었는데 믿지 않는 사람의 침에 침투한 세균은 왕성하게 자라남을 증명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감사와 긍정과 기쁨, 즐거움이 넘치는 사람에게는 세균이 침투 못할 뿐 아니라 설령 침투해도 그 감사의 힘이 병균을 이기는 힘을 가졌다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사람이 마땅할까요? 당연히 감사함으로 살아갈 때 어떤 병균 침투에도 능히 이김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은혜를 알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는 바로 남들보다 더 건강해 주어짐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23년도 맥추 감사절을 맞이했습니다. 오늘부터 또 하반기가 시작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도시교인들 중에는 농사도 안 짓는데 무슨 맥추 감사냐 하는 분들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참 감사를 모르는 분들이죠. 여러분, 조금만 생각 돌려볼까요?
그들의 주식이 무엇입니까? 물론 밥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빵, 국수, 라면이 그들의 주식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재료는 무엇으로 만듭니까? 보리와 밀이죠. 바로 가을 추수물이 아니라 봄에 생산되는 곡식이 그들의 먹거리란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난 가을 이후로 식물이 자라지 않는 추운 겨울을 거치고 난 후에 우리 식탁에 오른 이 밀, 보리, 이 모든 먹거리가 안 주셨다면 우리는 무엇을 먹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농사에 직접 종사하지 않았으니까 맥추절은 나와 상관없다. 내가 무슨 감사냐? 이렇게 여기는 사람은 정말로 무식한 사람일 뿐 아니라 믿음도 없는 사람이지만은 주 앞에서 내쳐져도 절대 할 말이 없는 그런 배은망덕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절대 변함이 없습니다. 이 말씀 선포된 지 수천 년 지났지만은 너희는 매년 잊지 말고 맥추절 지키라는 이 말씀은 우리는 끝까지 지켜야 됩니다. 왜? 하나님 말씀은 천지가 변해도 변치 않는 말씀이고 한번 명하신 말씀은 거두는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 이 명하신 말씀을 끝까지 지켜 나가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세월이 지나고 환경이 아무리 바뀌어도 우리의 먹거리 변치 않죠. 가을 우리 벼를 추수하고 봄에 밀을 추수하고 1년 내내 먹거리 다 주께서 그때그때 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이 먹거리를 우리 주시는 한 우리는 주신 하나님께 절대 감사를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 됩니다. 신명기 16장 15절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너희의 농사와 너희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신 것을 감사하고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농사도 하나님의 은혜고 직장도 하나님의 은혜고 내가 돈 벌 능력 가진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지식, 살아갈 모든 힘 다 그분이 주셨습니다. 내가 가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분이 다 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너희의 농사와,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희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라, 그런 말이 아니겠습니까? 맥추절은 지난 가을 이후로 이번 여름까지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먹거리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는 그런 즐김을 절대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여름이 지나면 또 가을 추수 주실 것이고 이 가을 가지고 또 봄, 겨울, 봄 또 먹거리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주께서는 매년 매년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귀한 양식을 주십니다. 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는 것이 얼마나 배은망덕합니까? 결코 이것은 안 될 즐김입니다. 그러므로 이 맥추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는요, 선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결코 은혜의 감사함을 선택이 아니라 무조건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는 또 사람을 젊게 합니다. 감사하면 사람이 건강해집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은 신체적인 나이도 불평자와 다르게 젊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감사는 그 사람의 육체적인 건강과 더불어 마음의 건강과 행복도 주기 때문입니다. 감사에는 모든 병을 고치는 능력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 속에는 기쁨이 넘치고 있고, 감사할 때 삶의 생기가 넘치며 우울증도 치료가 됩니다. 더불어 건강할 뿐 아니라 걱정, 근심까지도 없어지고 고통과 분노도 치료하는 귀한 능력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로 우리 교우들이 해야 할 감사를 여긴다면 이것입니다. 내가 주께 무엇을 받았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내 기도가 응답됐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응답 안 하셔도, 안 주셔서도, 오히려 이전보다 삶이 더 어려워져서도 그것까지도 감사할 수 있는 감사가 우리 교우들의 감사가 되었으면 합니다. 왕이여, 우리는 하나님 외에는 누구에게도 절대 절하지 않겠습니다. 비록 내가 목숨을 잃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목숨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절대 하나님을 배신치 않겠습니다 했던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이 믿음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감사의 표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은혜가 넘쳐도 감사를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감사는요, 정말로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이라고 제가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의 감사는 건강해서가 아니라 아파도 감사하고, 풍요해서가 아니라 부족해도 감사하고, 장수해서가 아니라 일찍 부르셔도 감사하는 것이 진짜 감사일 겁니다. 하루아침에 10명 자녀를 다 잃었습니다. 아내는 도망갔습니다. 불치병 걸려서 하루하루를 사는 것이 마치 지옥 같은 처지에 있었지만은 불평보다는 감사했던 욥의 그 감사가 바로 우리 교우들이 가져야 할 감사가 아니겠습니까? 내 모든 것 다 하나님이 주셨고 나는 그것을 지금까지 누리며 살았고 이제 주인이 가져가시니 다 감사합니다. 바로 이 고백이 바로 최고의 감사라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저는 우리 송라제일교회 모든 교우들의 감사가 이런 감사로 평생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날이 갈수록 삶은 쪼달립니다. 몸은 점점 더 쇠약해집니다. 들려오는 소식은 날마다 우울한 소식, 기분 나쁜 소식, 아픈 소식입니다. 아무리 봐도 감사 조건이 없는 그런 삶이라 할지라도 지금까지 이 속에서 나를 이렇게 보호하시고 세우시고 함께하신 은혜를 기억하니 감사가 어찌 넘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무한히 감사드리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아멘. 이렇게 찬송했으면 좋겠습니다. 혹 누군가가 왜 감사하는가라고 묻는다면 이렇게 대답하십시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감사가 하나님 뜻이라고 했습니다. 내 삶에 아픔이 있죠. 사별도 있고 이별도 있고 또 불행도 있고 아픔도 있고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 우리의 바로 이 감사가 진정한 치유의 열쇠가 됨을 기억해 주십시오. 예기치 않았던 불행이 닥치고 이해하지 못한 어려움이 닥치고 내 인생에 왜 이런 일이 생길까라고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많이 생겨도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늘 날이 맑으면은 이 땅은 얼마 못 가서 다 사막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비도 주시고 태풍도 주시고 홍수도 주셔서 이 온 땅이 아름답게 살도록 이렇게 조화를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의 지혜보다 훨씬 높고 깊습니다. 내가 이해 못한다고 해서 주님 하신 일에 절대 불평하는 일은 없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이해 못해도 주님 하신 일 모든 일은 크고 오묘하십니다라고 인정하면서 하시는 모든 일을 기쁘게 받아들이면 바로 이것이 큰 축복이 됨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지식과 지혜로는 하나님을 잘 모릅니다. 그러므로 그분 하시는 모든 일에 무조건 순종하며 감사하는 것만이 우리가 행복하고 축복이 되는 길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 삶에 남은 날들이 얼마 될지 모르지만은 그 남은 모든 날들은 오직 하나님 은혜에 감사함으로만 살아가시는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날들 감사해도 모자랍니다. 내가 불평을 살았던 모든 날, 그 날을 메꾸기 위해서 남은 생애를 오직 감사만 드려도 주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살았던 지난 날들을 다 보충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감사를 받으시기에 적당하신 분입니다. 적합하신 분입니다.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어제도 지켜주셨고 오늘도 먹을거리를 주시고 내일도 모든 위험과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히 영광 받으실 유일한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함으로 더 큰 축복 속에 살아가시는 송라지역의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삶에 하늘의 은혜가 넘쳐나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